정말 쓸쓸해 보인다, 야. 야, 씨. 이리 와요, 은별이. 냉, 인형도 안 물어뜯고 핥아줘? 네가? 인형을 핥아줘? 어메. 은별아, 너답지 않아. 왜 그래? 킹이가 왔다. 같이 놀재. 같이 놀재. <laughs> 나온이 키바 쫄기 하셨어요. 야, 은별이 아이들을 피하네 진짜. 킹, 은별이가 피했죠. 킹이가 은별이의 마음을 읽었나봐요. 아유, 우리 킹이 역시 의젓해요. 다크. 명랑케활 다크. 아. 킹아 조심해. 어 그래 그렇지. 거기 인형이 있어서 괜찮아. 응. 거기 은별이가 있어. 어, 그 은별이가 있으니까 나오네. 킹이, 별, 다크 밥 먹었다? 미리님 밥 먹고 노는 거야. 바로 한 그릇씩 때리고 먹고 있는 거야. 아, 놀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음, 한 그릇씩 먹었어요. 방송 키자마자 한 그릇씩 먹었어요. 음, 음, 아잉. 진짜 은별이 뭐야? 혼자만의 세계가 있는 거야, 은별이? 혼자만의 세계가 있는 거야?
나 혼자 놀 거야. 됐어. 나 외로워. 혼자 놀 거야. 혼자 놀 거라고. 보지 마. 나 왜? 혼자 보지 마. 나 혼자 놀 거야. 혼자 놀 거야. 혼자 놀 거야.
미리님 잘했네. 별아 왜 이렇게 귀여워 오늘. 라온이 은별아 너답지가 않아. 혼자 노는 거야. 인생은 독고다인 거야. 에휴, 쓸쓸하다. 음, <laughs> 은별짱, 이야, 오늘따라 이렇게 혼자 잘 놀아. 혼자 노는 게 더 재밌어? 미리님, 아, 별이 혼자 인형을 뜯고 있다. 그쵸? 혼자 논다. 킹이도 이제 잘 것 같다, 킹이는. 저, 저, 다크도 잘 것 같고. 안 돼, 다크 또 엄마 머리빗을 또, 머리빗에 뭐 있냐? 너 이렇게 빗을 좋아하지? 개빗도 좋아하고, 사람 빗도 좋아하고, 응? 이렇게 머리빗을 좋아해. 머리 빗고 싶어? <laughs> 빗겨줬잖아. 음. 은별아, 은별아? 이제 합세할 거야? 어, 합류했다. 합류했으나 다시 돌아가는 거야? 우리 은별이가 확실히 틀려줬네. 킹도 온다. <laughs> 킹이가 다크 옷 뜯는 거야? 어머머머, 별이 또, 또 혼자 있고 싶어?
엄마, 별이 왔어요. 제발 별이한테 이뻐해 주세요. 엄마, 별이 왔어. 엄마, 나 별이야. 엄마, 찌찌 줘. 엄마, 나 미워하지 마.